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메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일본에서 한국인 대학생 실종됐던 사건 기억하시나요? 근데 이게 너무 시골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외국인 실종이라서 그런지 수사가 너무 더디게 진행됐었잖아요. 그래서 되게 답답하기도 했었고요. 이렇게 해외에서 실종이 되면 더욱더 조사가 힘든 것 같아요. 여러모로 문화도 많이 다르기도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건은 반대로 한국에서 일본인 대학생이 실종된 사건이에요. 그럼 오늘의 스토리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스토리의 주인공은 당시 스물네 살이었던 오미사 유미야. 미에대학교를 다니고 있었었는데 천구백구십일 년 사회학과를 졸업하고 같은 대학의 고고학 대학원으로 진학할 예정이었어. 근데 유미가 완전 고고학 덕후였거든. 그래서 예전부터 꿈이 있었었는데 그건 바로 고적으로 유명한 지역에 여행 가서 마음껏 탐방하는 거였어. 그래서 대학원에 입학하기 전에 여행을 다녀오기로 마음먹게 돼. 그녀가 정한 목적지는 바로 일본에서 가까운 데다가 도시 전체가 유적이라고 불리는 한국의 경주랑 부여였지. 유미의 여행은 경주에서 시작해서 부여로 마무리될 예정이었어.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 부산행 페리를 탔고 오전 열 시쯤 부산에 도착을 해서 여행사를 통해서 유스호스텔을 숙박 예매하고 바로 경주로 이동했어. 유미가 처음에 이틀 동안 묵을 숙소는 계림 유스호스텔이었는데 불국사 근처에 있는 곳이야. 와, 근데 이제 책으로만 보던 이 유적들이 눈앞에 있으니까 너무 신나더라고. 그래서 숙소로 이동하기 전에 막 천마총을 막 구경하고 있었거든. 근데 한국도 처음이고 막 마음만 앞서갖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하, 그대로 길을 잃고 말아. 아, 그래서 막 이렇게 헤매던 와중에 어, 근처에 퇴근하던 한국인 회사원들이 도와주게 돼. 어, 한국인들이 보기에는 막 우리나라 유적 공부하러 왔다는 이 외국인이 신기하기도 했었고, 아, 또 한국인들이 얼마나 정이 많아. 유미한테 저녁까지 사주고 숙소 앞까지 데려다 줬다고 해. 이때가 밤 아홉 시 이십 분이었어. 유미는 혼자 체크인을 하고 다음날 오전 열 시 프론트에다가 키를 맡기고 혼자서 둘째 날 여행을 떠났지. 근데 그날 이후 유미의 연락은 끊기고 말아. 이 사실은 거의 일주일이 지나서야 알려지게 돼. 그때 당시에는 여행사가 숙소를 예약한 다음에 한 번에 숙소비를 내고 뭐 그랬었나 봐. 사월 삼일 아침, 그 유미의 숙소 예약 대행을 해줬던 여행사 직원이 숙박비를 내러 그 호스텔로 찾아왔거든. 근데 숙소 직원이 뜻밖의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 유미 씨가 짐 남겨놓은 거 있거든요. 아, 그거 와서 좀 가져가라고 해주세요.
아니, 지금이면 일본에 돌아가고도 남았을 때거든? 근데 왜 짐을 두고 갔지? 여행사 직원은 바로 유미한테 연락을 했지. 근데 도무지 연결이 되질 않더라고. 근데 연락이 닿질 않으니까 뭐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 그래서 그냥 짐 버리고 간 건가? 하고 넘어갔는데 사월 구일 일본에 있는 유미의 가족들로부터 연락을 받게 돼. 딸이 돌아올 때가 지났는데 연락이 없다면서 그 혹시 여행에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고 여행사에 연락을 한 거였지. 보니까 유미가 가족들에게 알린 귀국 예정일은 사월 일일이었어. 그러면서 아무리 늦어도 자기는 사월 이일까지 갈 거다라고 말했다는 거야. 이 이야기를 들은 여행사 직원은 아, 이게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구나 싶었지. 안전하게 일본으로 그냥 돌아갔다고 생각했었잖아. 그래서 일단은 법무부에 연락을 해서 유미가 출국을 했는지 확인을 했는데 그런 기록은 전혀 없는 거야. 뭐 항공, 선박, 뭐 아무것도 예약한 기록조차 없어. 여행사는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은 수사본부를 차리고 즉각 수사에 돌입하게 돼. 실종 당일 유미의 행적을 먼저 알아보자면 먼저 유미가 호스텔 직원에게 마지막으로 목격된 날은 삼월 이십팔일 아침이야. 녹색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고 또 파란 모자에 운동화 신고 크로스백 메고 숙소를 나섰다고 해. 그리고 그녀가 남기고 간 짐 안에는 양말 여덟 켤레랑 속옷 세 벌, 그리고 삼천 엔 정도가 있었지. 그러니까 실종과 관련된 걸로 보이는 단서는 남아있지를 않아. 결국 경찰은 경주 시내를 싹 돌면서 탐문 수사를 하기 시작했어. 그렇게 삼월 이십팔일 오후 세 시 반쯤 유미가 한 식당에서 냉면을 먹었다는 사실을 알게 돼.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이 유미를 봤던 걸 기억한 거지. 하지만 당시에는 구십 년대 초반이었잖아. 그러니까 씨씨티비가 거의 없었거든. 오로지 목격 증언에만 의지해야 했던 이 탐문 수사는 그냥 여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끝나고 말아. 이후로 유미를 봤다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야. 유미는 한국어를 한마디도 못해서 비상 상황이 생기면 연락할 수 있도록 뭐 여행사랑 또 호스텔 연락처를 꼭꼭 가지고 다녔었대. 그러니까 언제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상황인 거지. 그런데도 그 어떤 연락도 하지 않고 그냥 사라진 거야. 그러다 보니까 경찰은 최악의 시나리오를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 경주를 대표하는 산인 토함산에는 유적이 엄청 많다고 해. 그리고 유미가 묵었던 그 호스텔에 토함산 근처에 있기도 하고.
경찰은 유적 탐방이 목적이었던 그 유미가 숙소 근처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산에 갔다가 혹시 실족사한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오십여 명의 그 수사요원이랑 헬기까지 동원해서 그 토함산 근처를 싹 수색했는데 별다른 행적을 찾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혹시 인신매매에 관련됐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조직폭력배랑 또 불량배들을 대상으로 수사를 해보기도 했는데 역시나 특별한 정황은 없었었고, 경찰은 무슨 교통사고부터 다른 범죄에 연루됐을 가능성까지 떠올릴 수 있는 모든 걸 다 그 수사 범위 안에 놓고 수사를 진행했지만 이런 노력에 무색하게도 유미랑 관련된 그런 흔적이 단 한 개도 발견되지가 않아. 실종 장소가 한국이라서 일본 경찰도 뭐 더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유미 가족들은 소식을 빨리 받아보지도 못했었고 그냥 하루하루 마음 졸이면서 연락만 기다리고 있었지. 혹시나 유미가 이미 일본에 돌아와서 학교 근처 자취방이나 뭐 친구네 집에 있지 않을까 싶어서 뭐 이것저것 연락해봤는데 아무도 유미랑 연락됐다고 하는 사람은 없더라고. 그러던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일본에 보도된 한 뉴스를 본 유미의 가족들은 진짜 가슴이 철렁했어. 그게 무슨 내용이었냐면 북한이 일본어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일본인들을 납치하고 있다는 거야. 이 뉴스를 보자마자 가족들은 유미가 북한에 납치됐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불안함을 참다 못해서 그녀의 부모님은 직접 한국으로 와서 딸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어. 경찰은 가족들에게 받은 그 사진으로 유미의 실종 당시 인상착의를 담은 그 전단지를 배포했었어. 어쩌면 결정적인 목격 증언을 확보할 수도 있겠다 싶었던 거지. 그리고 실제로 몇 명의 목격자가 추가로 등장하기도 해. 한 명은 삼월 이십팔 일 오전에 호스텔 기념품샵에서 뭐 여행자 수표로 물건을 구입하는 모습을 봤다고 증언했고, 또 다른 한 명은 불국사랑 석굴암 쪽으로 순회하는 버스에 타는 모습을 봤다는 거야. 그러면서 버스를 타고 가다가 국립경주박물관에서 내리는 걸 봤대. 당시에 버스를 운전했던 그 운전기사랑 주차장 관리인도 같은 내용을 증언했었고, 이렇게 결정적인 증언들이 나왔는데도 당초에 수사는 진전이 없어. 그러니까 실종과 관련된 실질적인 증거가 전혀 없는 거야. 근데 진짜로 유미가 북한에 납치됐을 가능성은 없는 걸까?
사실 한국 경찰은 유미가 북한에 납치됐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판단했어. 일단 유미의 행적이 끊긴 시간대가 너무 대낮인 데다가 그녀가 목격된 수내버스의 종착지가 경주 시내였다는 점 때문이었지. 아니, 생각해봐봐. 대낮에 사람도 많고 관광객도 많은 그 시내 한복판에서 젊은 여성이 납치를 당했다면은 그 목격자가 아무도 없을 수가 없잖아. 북한 공작원들이 굳이 그런 위험을 감수해가면서 누구를 납치했을 리도 없고. 게다가 한국에서 굳이 일본인을 찾아서 데려간다고? 그러니까 이게 좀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한 거지. 하지만 유미의 가족들은 북한에 의한 납치의 가능성을 계속해서 의심했어. 사실 가족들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 유미가 실종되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일본에 있는 유미 본가에 감시자가 생겼다는 거야. 응? 감시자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부모님의 주장에 따르면 어느 날부터 남자 세 명이 검은색 차를 타고 자기 집 근처를 맴돌면서 가족들을 미행하고 막 살펴보고 그랬다는 거야. 심지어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며칠 동안 계속 그랬었대. 갑자기 수상한 사람들이 막 집 근처에서 보이니까 저 사람들이 북한 공작원이 아닐까 싶었던 거지. 게다가 유미가 실종된 이후로 일 년 반 동안 유미 본가에 이상한 전화가 여러 번 걸렸다고 해. 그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뚝 끊어버리더라고. 근데 그때 가족들이, 납북 피해자들이 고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자기 생존을 알리려고 무언의 전화를 걸었다는 그 뉴스를 봐서 이 전화가 혹시 북한에 있는 유미가 건 게 아닐까라고 생각했던 거야. 하지만 끝내 아무것도 밝혀지진 않았어. 타지에서 홀로 돌아다니던 그녀가 납북의 타겟이 된 건지 또는 범죄 피해자가 된 것인지 삼십 년 가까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알 수 없다고 해. 유미네 부모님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해마다 유미가 실종되었던 삼월이 되면 경주경찰서에 편지를 보내서 수사 진행 상황을 묻곤 했었었대. 한국 경찰이 성심성의껏 수사해준 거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잊지 않았었고, 딸이 아직 살아있을 거라고 믿고 싶은 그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려 주길 바라는 마음에서였겠지.
딸의 존재가 어쩌면 잊혀지지 않기를 바랬던 것 같기도 해. 한동안은 주말마다 직접 경주를 찾아가서 사라진 딸의 흔적을 찾기도 했다는데 이런 노력이 무색한 결과가 너무 속상한 것 같아. 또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은 국내의 반일 심리가 당시에는 지금이랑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심했었거든. 그러니까 일본인 실종 사실이 뉴스로 보도되지도 못했을 정도였다고 해. 아니, 애초에 언론사의 주목조차 받지 못했던 거야. 소수 언론에서만 그냥 짧게 보도하는 정도가 전부였어. 만약 유미의 실종 사실이 언론을 통해서 좀 널리 알려졌다면 그녀의 흔적을 조금이라도 더 찾을 수 있지 않았을까? 안타깝게도 이천십이 년 유미의 아버지는 딸이 돌아오는 모습을 보지 못하고 결국 세상을 떠났다고 전해져. 만약 유미가 살아있다면 벌써 쉰이 넘는 중년 여성의 모습일 거야. 그녀의 어머니는 중년의 모습이 된 유미가 집으로 돌아오는 꿈을 종종 꿀 정도로 여전히 딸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어. 일본 경찰도 그 유미 실종에 대한 제보를 현재까지도 받고 있고 유미의 가족들은 그녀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고 해. 오늘 내가 준비한 스토리는 여기까지야. 그럼 난 다음 주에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 지금까지 토요미스테리 디바메이였습니다.